안녕하세요. 하루오분돈공부 하오돈입니다. 2023년 9월 광주광역시 주목해야 될 경매 사건들 오랜만에 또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9월 7일에 진행되는 신가동 수완 진아리채 1차 아파트입니다. 첫 번째 경매 사건, 수완 진아리채 1차 사건 번호 2023 타경 64615. 현재 감정가 대비 보시다시피 30% 유찰되어 최저가 3억 2,550만원부터 시작되는 경매 사건이고요. 임장을 한번 가봤더니 현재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 같고 관리비도 꽤나 많이 미납되어 있어요. 별도로 관리사무소에 확인해서 미납 여부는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경매 가격하고 네이버에 올라온 부동산 가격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1층 거래는 안 되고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도 4억 2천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고요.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소 문의해 보니까 4억 5천만 원 이상의 호가 형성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부동산 경매로 3억 초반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무조건 관심 가져야 될 사건이고요. 13층이고 채권 금액 등을 살펴보면은 경매가 취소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신가 재개발과 함께 호재가 많은 곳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는 신가동 재개발에 소형평수 신축들이 또 많이 들어오거든요. 수요적인 측면에서 만약 투자 고민이시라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혹시 여기에 이제 실거주다 라고 생각하시면 무조건 경매로 사야겠죠. 모두가 아는 대로 지하철도 생기고 신가동 재개발과 함께 환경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경매 사건으로 낙찰을 받으려면 무조건 이제 권리 분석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 여기 사건도 보시면 말소 기준 등기 이하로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경매 기입 등기 모두 소멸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낙찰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낙찰되는 금액 이외에 별도로 인세해야 되는 금액은 없고요. 언급한 대로 명도 부분과 미납 관리비 부분 어떻게 해야 될지 미리 생각해 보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매 사건, 매월동 아델리움 로제비앙 아파트 사건 번호 2023 타경 1607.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경매하시는 분들은 자주 보시는 경매 아파트거든요. 정말 자주 나오는 곳이에요. 현재 경매로 나온 사건은 84 타입인데 경매로 최저가 3억 2,620만원부터 시작하는 경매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3억 2,620만원에 살 수 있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많은데, 그 가격 이상으로 저희가 입찰을 써서 가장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아가는 겁니다. 제가 최근 광주 아파트들 사례들 보면은 한 3, 4천만 원 더 싸게 경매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근데 경쟁이 또 몰리면 어쩔 수는 없죠. 여기도 시세적인 부분에서 살펴보면 84 타입이 호가이긴 하지만 4억 3천만 원 미만으로 매물이 없습니다. 4억 3천만 원도 저층 기준이고 경매로 나온 부동산 사건은 16층으로 동호수도 괜찮거든요. 일단 보시다시피 아파트 여기가 관리도 잘 되고 있고 여기 32B 타입 기준으로는 최근에 거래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재작년 그래도 최고가 6억까지도 찍기도 했었는데 경매 최저가로 3억대까지 왔으니까 무조건 경매로 고려해 봐야 되는 아파트입니다. 위치가 일단 너무 좋아요. 실제 거주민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이 순환도로 이용해서 광주 어디든 가기가 편해요. 남구 쪽이나 서구 쪽 사는 사람들한테는 실거주 측면에서 좋은 아파트이기도 하고요. 주변에 좀 구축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이 많아서 주변 상권 무시 못하죠. 그리고 이용할 것도 많고 여기 뭐 국공립 어린이집이라든지 주변에 아파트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뭐 이제 또 권리 분석이 이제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말소 기준 등기가 근저당권으로 설정돼 있어요. 근데 우리 경매에서는 말소 기준 등기 이하로 소멸되는 권리들이 있겠죠. 보시다시피 근저당권, 가압류, 뭐 경매 기입 등기 전부 우리 경매와 함께 전부 소멸되어서 우리 낙찰자한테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습니다. 별도로 권리 분석해 보셔도 되고 임차인 없이 소유자가 점유 중이기도 하기에 명도 부분만 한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경매 사건. 이번에는 그래도 평수가 큰데요. 광주에서 40평대는 귀하죠. 그리고 수완지구 쪽이라 관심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광주 수완 코오롱 하늘채 사건 번호 2022 타경 73162 40평대 대형 평수. 경매 시작일은 2023년 10월 5일인데요. 이제 9월부터 좀 관심을 가져야겠죠. 해당 경매 사건은 5월에 한번 변경되었다가 유찰되어 현재 5억 4,320만원의 최저가를 형성하고 있는 40평대 아파트입니다. 뭐 40평대 아파트라고 했는데 여기가 정확히 40평대예요. 그래서 여기가 최근에 여기 그래도 큰 평수라서 조금 회복하고 있거든요. 대형 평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제 뭐 큰 평수라고 해야겠네요. 원래 여기가 이제 조금 평수가 귀해서 8억까지도 갔었는데 최근에 10층이 6억 7천만 원에도 실거래가 찍으면서 회복의 기미가 좀 보이기도 해요. 수완지구에서 30평대 사는 사람들이 이제 보면은 넓은 평수 갈 때 이쪽 주변을 좀 많이 보거든요. 여기 사건도 10월 5일에 진행되는 사건 중 꽤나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실거래가가 6억 7천만 원 찍힌 이후에 6억 8천만 원의 매물도 올라와 있고요. 실제 부동산에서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뭐 거래가 조금 되고 있어서 매물들 호가를 좀 올리는 경향이 있다 해요. 주변으로 애들 키우기도 좋고 뭐 이제 광주에서 수완지구 쪽이면 좋죠. 너무 좋고 뭐 수완지구 메인 쪽과도 멀지 않고 많이 선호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40평대니까 회복하는 경향도 빠르고요. 일단 경매로는 저렴하게 이제 6억대니까 많이 입찰하시는 분들도 조금 줄어들겠죠. 뭐 경매로 경쟁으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네이버 매물 시세를 보니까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그리고 여기도 권리 분석 함께 이제 살펴보시면 압류라든지 가압류도 뭐 많이 잡혀 있는데 대항력이는 임차인이 없고 또 낙찰 대금 이외에 별도로 인수해야 되는 금액은 없다고 결론 짓고 싶거든요. 전부 소멸되는 권리로 우리 말소 기준 등기 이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채권액이 아무래도 크고 한번 변경되어서 제가 보기엔 이제 좀 취하되기는 좀 힘들어 보여요. 소유자가 점유 중이라 명도 부분 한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매번 이제 경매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데 권리 분석 어려운 것들은 뭐 제가 소개를 잘 안 해요. 뭐 어려운 부분들은 뭐 이제 그런 선수 영역들이 있겠죠.
그래서 쉽게 뭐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들을 좀 소개를 많이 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드린 3개 사건 같은 경우에도 혹시 명도부분이나 뭐 이제 경매 교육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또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언제든 뭐 댓글 남겨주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오분돈공부 하우돈이었습니다.